김치와 한복을 아직까지 중국의 문화라고 주장하는 중국의 문화공정은 손흥민까지 중국인이라는 주장을 했을 정도로 점점 심해지고 있죠. 중국에서는 손흥민은 중국인이라고 주장한 일이 수차례 있었는데요. 하나만 소개해드리자면 중국인은 축구를 못한다는 인식을 우리의 손흥민이 깨버렸다는 보도를 했었습니다. 손흥민의 조상이 알고 보니 중국인이었다는 어이없는 주장을 하기도 했었죠. 그 주장에는 손흥민은 손오공의 후손이다. 손씨의 조상은 중국 고대의 삼국시대 당시 유배된 것이다. 이후 손씨는 다시 산동성으로 피난길에 올랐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이었죠. 이 소식을 접한 중국 누리꾼들의 반응이 더 가관인데요. 손흥민은 손중산, 손권의 후예로 가계도를 따라가면 뿌리가 중국에 있다. 손오공의 후손인 손흥민은 중국 축구의 자존심이다. 손흥민의 조상은 우리 중국인이고 대한민국으로 귀화한 손흥민은 우리 중국의 자랑이다라는 반응을 보였죠. 손오공이라니 저런 주장을 믿는다는 게 어이가 없죠. 손흥민은 밀양 손씨로 경상남도 밀양시를 본관으로 하는 한국인인데요. 이렇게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한국인을 중국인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들의 만행은 예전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차례 논란이 됐던 중문판 위키피디아에서도 여전히 우리나라 인물을 조선족으로 표기하고 있는데요. 중문판 위키피디아에는 김구, 반기문, 박정희, 김대중, 김연아 등 많은 한국인들이 조선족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손흥민 역시 해당 사이트에 조선족으로 분류됐다가 현재는 수정된 상태죠. 많은 한국의 네티즌들은 중국은 문화대혁명으로 스스로 모든 문화를 박살내버렸다. 자랑할 문화가 없는 중국이 문화적 열등감으로 케이팝과 한류 열풍에 편승할 겸 부러워서 저러는 것이라며 조롱하고 있는데요. 이게 그냥 웃어넘길 일이 아닌 게 진짜로 손흥민을 중국인으로 소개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토트넘 구단에서 일어난 일이죠. 토트넘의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에 전광판에 중국어로 중국의 춘절을 축하하는 사진이 올라왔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중국 팬들을 위한 서비스였죠. 문제는 이 사진에 칠 번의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있는 남성의 캐리커처가 있었다는 것이죠. 토트넘의 칠 번은 손흥민인데 손흥민을 중국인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에 해당 게시물에는 손흥민은 중국인이 아니라며 토트넘을 비판하는 댓글들이 쏟아져 게시물이 삭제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있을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어이없어 하면서 웃어 넘기지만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웃어 넘길 일이 아닙니다. 중국이 정부 주도로 김치가 자기 나라 음식이라고 주장하고 한복 사태와 같은 일들이 반복됨에 따라 이제 한국인들은 중국의 문화공정의 위험성을 진지하게 인식해야 할 때인데요. 최근에는 이순신 장군까지 중국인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중국의 어이없는 동북공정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동북공정은 만주의 나라들이 처음부터 중국에 속해 있었다고 주장하는 정부 주도의 역사 왜곡 시도로 동북 지역의 모든 역사를 중국의 역사로 규정하려는 중국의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중국의 국토 범위는 물론 이 범위 내에서 활동한 민족은 모두 중국사의 민족이며 이 범위 내에서 건립된 정권은 모두 중국 역사의 정권으로 여겨야 한다는 이론인데요. 중국이 시초이며 중국이 영향을 줬다. 그러니 중국의 전통 문화다라는 교묘한 말장난인 것이죠. 이 논리는 설탕은 중국에서 한국으로 옮겨갔다. 그러므로 달고나의 기원 역시 중국에 있다. 오징어라고 불리는 놀이는 중국의 사방치기에서 기원됐다. 그러므로 오징어 게임은 중국의 놀이다. 초록색 추리닝은 중국이 먼저 입었다. 그러므로 오징어 게임의 원조는 중국이다와 같은 논리죠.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요. 그렇다면 중국은 왜 동북공정을 계속 추진하는 것일까요? 한국인들은 동북공정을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침탈하기 위한 중국의 음모라고 여기는 경향이 있지만 중국이 동북공정을 시작한 근본적인 이유는 인근 모든 나라의 문화를 중국에 귀속시켜서 한족을 포함한 여러 소수민족들을 통합하기 위함인데요. 현재 중국은 한족과 쉰다섯 개의 소수민족으로 구성된 다민족 국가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소수민족이 중국 전체 영토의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곳에는 중국에게 필요한 많은 양의 자원이 있기 때문에 소수민족의 독립을 막기 위한 의도인 것이죠. 만약에 중국의 소수민족들이 저마다 독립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실제로 이와 비슷한 일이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결과 소련은 러시아를 포함한 열다섯 개의 공화국으로 분리되었죠. 이를 거울 삼아 중국 정부는 소수민족을 통합하기 위해 그들의 역사를 중국 역사로 만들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중국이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인권 탄압을 자행하는 이유도 이 지역의 독립 움직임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시작됐던 동북공정이 최근 그 의미가 희석되면서 한국의 김치나 한복, 태권도 등 한국의 문화가 본래 중국의 것이었다고 우기는 행태가 돼버렸는데요. 최근에는 한국을 중국의 속국으로 자리매김하려는 중국의 엉큼한 속내가 날이 갈수록 노골화되는 추세입니다. 중국은 대국이다. 소국이 대국에 대들면 망한다라는 마인드로 관영매체와 외교공관, 인플루언서와 댓글부대가 고도의 협력체계를 활용해서 중국에게 유리한 가짜뉴스를 만들고 전파하는데요. 그 과정을 살펴보면 공청단 명의의 에스엔에스에 메시지를 띄우고 애국주의적 감수성이 강한 젊은이들이 빠른 속도로 대량으로 전파하는 식입니다. 최근에는 이순신 장군의 나라를 중국으로 표기한 문명정복이라는 게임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문명정복은 한국을 포함한 세계 팔 대 문명이 등장하는 전략 게임인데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인 이순신 장군을 중국 문명으로 표기한 것이죠. 이 사실이 알려지자 국내 누리꾼들은 또 역사 왜곡이냐? 정말이지 말문이 막힌다. 선을 제대로 넘었다며 반발했습니다. 여담이지만 이 사삼구구 코리아는 기적의 검을 만든 게임사로 맨날 죄송하다고 광고하는 회사입니다.
논란이 확산하자 게임사인 사삼구구 코리아는 공식 커뮤니티를 통해 문명과 영웅의 명칭이 잘못 기재되었음을 확인했다. 즉시 삭제 조치했다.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 심려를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하다고 또 사과하며 일단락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중국이 게임을 지속적인 문화공정의 수단으로 활용해왔다는 것인데요. 샤이닝리키라는 게임에서 한국 진출을 기념하며 한복 아이템 의상을 선보였는데 중국의 누리꾼들이 한복은 중국의 것이라며 반발한 사례가 있었죠. 비치아이들이라는 게임에서 갓 아이템을 출시했을 때도 대표가 갓을 중국 전통문화라는 발언을 남겨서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모바일 게임은 아동과 청소년에게 접근성이 좋은 만큼 잘못된 문화와 역사의식을 심어줄 수 있기에 큰 우려가 되는 게 사실인데요. 향후 중국 게임에서 우리의 문화와 역사를 또다시 왜곡하면 비난과 분노만 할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응해 올바르게 수정할 수 있도록 해야만 할 것입니다. 케이팝 또한 문화공정의 대상으로 많은 한국의 창작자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데요. 중국이 조직적으로 유튜브 콘텐츠를 악용해서 한국 가수들의 노래를 중국 가수의 노래로 저작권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대충 적어도 아이유와 다비치, 이승철 등 많은 가수들이 피해를 받는데요. 최근에는 월드스타 싸이의 노래까지 중국 노래로 등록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비티에스의 멤버 슈가가 피처링으로 참여한 싸이의 신곡 That That도 중국 업체가 허위 등록해서 저작권을 가로채고 조회수로 인한 수익을 가로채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특히 이번 사례가 악의적인 것은 기존 사례는 누가 봐도 중국 제목과 중국인 가수로 등록한 탓에 도용임을 쉽게 눈치챌 수 있었지만 이번에 등록할 때는 일부러 원곡의 노래 제목과 가수를 똑같이 등록해놓아서 모르는 사람이 보면 정말 문제없이 원곡이 저작권을 제대로 등록된 것처럼 꾸며놨다는 것입니다. 이는 음악을 찾아주는 프로그램들을 돌리면 대부분 중국의 노래로 표시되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동북공정의 대표적인 사례로 다들 알고 계시는 김치를 빼놓을 순 없는데요. 그동안 중국인들은 김치는 당연히 한국 음식이라 여겨왔기에 큰 문제가 없었고 그냥 파오차이라고 해도 한국식 김치를 떠올렸었죠. 하지만 이천십 년대 이후 한류 문화가 급부상하자 중국 정부에서 교묘한 문화 공작을 벌이기 시작하고부터 문제가 발생했죠. 중국 입장에선 중국식 야채절임도 파오차이라 부르고 한국식 김치도 파오차이로 부르는 일이 많으니 이 용어를 구분 않고 교묘하게 섞어 쓰기 시작한 것인데요. 중국의 치밀함은 대단했습니다. 김치는 파오차이의 하위 음식이라는 논리를 중국 내에 선동하는 한편 평소에는 먹지도 않는 김치라면까지 출시했습니다. 또 각종 세계 언론에 김치의 기원을 중국으로 못 박은 결과 구글 번역기와 사전에서도 김치의 설명을 한국의 파오차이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오차이와 김치의 차이를 잘 아는 사람이 들으면 이 주장이 얼마나 억지인지 알 수 있는데요.
애초에 파오차이와 김치는 만드는 방식부터가 완전히 다른데 파오차이는 소금에 절인 채소를 바로 발효하거나 끓인 뒤 발효하는 스촨의 염장 채소로 김치보다는 피클에 가깝죠. 같은 논리라면 일본의 츠케모노나 독일의 사우어크라우트도 자신들 음식이라고 주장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주장에서 또 허술한 점은 고춧가루나 장독대까지 자신들 것이라고 주장해야 하는데 이에 대해선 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주장이 통하지 않자 중국은 말을 바꿨는데요. 중국 내 조선족들도 문화적으로는 한국과 같음으로 김치를 담가 먹는데 이걸 가지고 김치는 중국 연변 지역의 전통 문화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주한미국 대사관도 김치는 한국 음식이라고 발언했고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에는 김치는 한국이 종가라는 글이 게재되기도 했었죠. 당시 일본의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백열전구의 개발자가 엘이디의 저작권을 주장하는 것과 같다. 그럼 캘리포니아 롤은 일본의 전통문화냐 라는 말이 나왔었습니다. 우파 성향을 띠는 요미우리 신문까지 한국을 옹호할 정도면 일본이 봐도 중국의 행태가 얼마나 한심해 보이는지를 단적으로 알 수 있죠. 한편 이러한 문화공정에 대한 한국의 대응이 미지근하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농림수산부 주도하에 김치를 파오차이가 아닌 신치라는 이름으로 홍보를 하고 있지만 오래전부터 김치를 파오차이로 불러왔기 때문에 크게 성과를 거두진 못했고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중국의 치밀한 동북공정의 말로만 대응할 때가 아닙니다. 조직적으로 그리고 강경하게 대항하지 않으면 우리의 역사와 문화가 송두리째 사라질 수도 있죠. 국제사회와 함께 지속적으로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중국이 대국 소국 질서를 강요하는 행위에는 단호하게 문제를 제기해야 합니다. 다만 우리는 욕을 하면서 감정적으로 대응할 것이 아니라 중국이 치밀하게 준비한 문화공정 사례들을 역사적 사실을 근거로 반박해 나가야 하며 각 분야 전문가들도 책임감을 느끼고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조금 오그라들 수도 있는 말이지만 선조들이 지킨 자랑스러운 한국의 문화들을 지키기 위해 우리 모두 함께 나서야 할 때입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